안녕하세요, B급무사입니다. 제가 현재 촬영하고 있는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그 현재 시각 한 시 삼십오 분입니다. 새벽 한 시, 새벽 한 시 삼십오 분이죠. 이렇게 눈이 많이 내리는 와중에 어딜 가고 있냐 하면은 이제 교토의 유명한 신사 중에 하나인 키타노 텐만궁이라는 곳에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키타노 텐만궁이 어떤 곳이냐면은 일본 전국에서라고 하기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굉장히, 어, 유명한 학업과 그리고 기능 그런 성취 관련된 그 학업, 학업과 예능의 신이라고 하면은 알아듣기 쉬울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왜 그 이 밤에, 이 눈 오는 밤에 거기를 가고 있느냐 하면은 일본에는 새해 풍습 중에 하나인 하츠모우데라는 게 있습니다. 자, 하츠모우데가 뭐냐면은 매해 새해 첫날, 첫날이 되면은 이제 자기가 집, 자기 뭐 집 주변에 있는 신사 혹은 이제 자기가 이루고 싶은 것이 있는 사람, 뭐 예를 들어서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말하는 사업을 번창하는 거, 뭐 사업을 관장하는 신이 있는 신사, 뭐 혹은 뭐 가족의 안전과 건강을 빌고 싶은 사람은 뭐 건강에 관련된 신사에 가서 이제 그 하츠모우데를 해서 그 한 해에 이루고 싶은 거를 비는 겁니다. 소원을 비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올해 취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 취업과 학업 성취에 관련된 신인, 신을 모시고 있는 뭐 키타노 텐만구에 가려고 합니다. 교토의 겨울은 아무리 추워도 뭐 영하 이제 마이너스 몇 도 아래 내려가는 일이 별로 없는데요. 그래서 원래도 이렇게 눈이 원래 많이 오진 않습니다. 이 칸사이 지방 자체가 그렇게 눈이 많이 오는 지역은 아닙니다. 그런데 꽤 눈이 많이 내렸죠, 지금? 특이한 겁니다. 지금 십이월 달, 일월 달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 거는, 어, 교토에서도 좀 드문 일입니다.
뭐 눈이 내려가지고 이렇게 하얗게 쌓여있는 모습도 굉장히 예쁘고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제 조명이 어두워가지고 이 모습을 다 보일 수 없다는 점이 아쉬울, 아쉬울 뿐입니다. 지금 저희가 걷고 있는 곳은 꽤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집인데요. 옆에 보시면은 오래된 마치야라고 하는 이제 되게 오래된 거리 길, 그 복, 주상복합식 건물들이거든요. 이게 이제 여기가 어떤 거리였냐면은 옛날에 에도시대, 좀 에도시대보다 더 오래됐을 거예요. 이제 카가이, 꽃 화자에 길 가자를 써서 화가 카가이 또 카가이라고 하는 곳이었는데요. 여기가 이제 옛날에는 뭐 지금으로 치면 번화가죠. 막 이제 술집, 술집이 있다라기보다는 이제 마이코상, 이제 외국인들은 게이샤라고 많이 알고 있죠. 그런 사람들이 와서 이제 접대하고 술 먹고 차 마시고 하던 그런 거리입니다. 이제 일본의 그런 이제 카가이의 시초가 되는 곳인데요. 여기가 바로 이제 카미시치켄입니다. 이제 키타노 텐만구랑 이어지는 길에 있는 그런 이제 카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도 이제 영업을 하고 있는 그런 차야라고 하거든요. 옛날부터 이제 상인들이 거래처랑 대접을 하고 이제 사람들 데리고 와서 개인 룸에서 음식이랑 술 마시고 이제 마이코상, 게이코상 와가지고 공연 보고 그런 곳이었습니다. 네, 뭐 저도 이런 데 와가지고 먹어보거나 할 일은 없고 그럴 만한 돈도 없고요. <laughs> 항상 이렇게 길이 예쁘다 보니까 산책하는 정도로만 와보고 있습니다. 이제 이 길을 따라서 쭉 가면은 이제 키타노 텐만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아, 이런 건물들 다 거의 대부분이 뭐 메이지, 다이쇼 이런 시대에 만들어진 건물들이고요. 굉장히 역사 깊고 오래된 건물들이 많습니다. 여기는 카미시치켄, 카미시치켄하고 키타노 텐만궁. 어, 교토를 놀러 오시는 분들이라면 여기 한 번쯤 와볼만합니다. 아, 카부렌조. 여기가 이제 그 마이코상, 게이코상들이 연습을 하던 그런 곳이 있었다라는 곳입니다. 아, 그리고 그 게이코상, 마이코상을 그 매춘부로 착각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 정확히는 매춘부와는 좀 다른 사람들입니다. 직업적으로 다르고 카미시치켄이라 써있네요. 정확히는 정말 다른 사람들이고요. 이 뭐 우리 지금으로 치면은 아이돌에 가까운 존재입니다. 네, 어렸을 어, 한 열, 뭐 중, 뭐 옛날에는 뭐 열두 살, 열세 살 뭐 어린애들부터 시작을 해서 연습을 해서 컸다고 하는데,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중학교 교육을 마친 그 여성들만 그 이제 될 수 있다고 알고 있고요. 이제 그런 분들이 어려서부터 전통 예술, 뭐 서예도 하고 악기도 다루고 하면서 되는 게 마이코상입니다. 어, 마이코상, 게이코상에 관련된 거는 앞으로 어, 기회가 있으면 한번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저런 말 하다 보니까 이제 키타노 텐만구에 다다랐습니다. 여긴 이제 남쪽 정문은 아니고 그 이제 동쪽에 있는 옆문인데요. 옆문에 지금 야타이가 있고 그러네요. 뭐 저 야타이나 이런 건 나중에 보러 오고 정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올해는 확실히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노점도 잔뜩 나와 있고요. 작년에만 해도 이제 코로나가 한창 심각할 때였어가지고 굉장히 사람이 없었는데 오늘은 사람도 많고 가게도 많고 하니까 재밌게 둘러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예, 키타노 텐만구의 가장 바깥쪽 문이고요. 또 마-, 가장 바깥쪽 도리이죠. 아, 오랜만에 이런 분위기, 마츠리 분위기. <laughs> 마루야키. 네. <laughs> 오징어 게임. <laughs> 자, 이제 두 번째 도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름에 이런 마츠리 하는 거하고 겨울에 하는 거 확실히 느낌은 다르죠. 따뜻한 음식이 많습니다. 이제 세 번째 토리를 지나면은 저쪽에 이제 입구가 나옵니다. 국뽕 차오른다. 작년에는 이제 소였는데 올해는 호랑이가 되어 있네요. 아, 지금 갑자기 제 카메라가 멈춰가지고 좀 화질이 안 좋지만 핸드폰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보시면 이제 본전이거든요. 혼덴, 본전. 네, 저희 위에 위쪽으로 지붕이 하얗게 눈이 쌓인 모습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아, 이제 여기에 본전 들어가는 입구 양옆으로 소 석상이 있거든요. 이 소는 이제 우직하게 끈기 있게 이어간다라는 의미에서 학업 성취를 기원하는 석상이라고 합니다. 예, 뭐 저 소를 만지고 소원을 빌면은 자기가 원하는 대학, 자기가 원하는 회사, 뭐 자기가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서 소원을 빌고 저 옆에서 뭐 부적 같은 걸 사면 오늘의 하츠모우데가 끝인 겁니다. 자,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진짜로 신사 참배를 하시는 분이 계실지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 만약에 뭐 문화체험의 차원에서 그 이제 신사 참배를 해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설-, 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저 안에 돈을 넣는 곳이 있거든요. 동전을 넣는 곳이. 근데 그 안에 동전을 넣을 때는, 어, 가능하면은 오엔 또는 오십 엔, 십 엔을 넣는 것이 좋습니다. 이레, 이배, 일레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인사 두 번, 박수 두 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사 한 번으로 끝나는 거가 이제 보통의 순서라고 합니다. 자, 여기가 학업의 신이라, 학업의 신을 모시는 곳이라서 젊은 사람들이 많죠. 이렇게 하츠모우데에 젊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것도 좀 특이한 편입니다. 아, 한국어로 하면 부적이죠. 오마모리 여러 가지 종류를 팔고 있는데요. 여기 이제 보통 학업 성취를 많이 사가는 편입니다. 제가 오미쿠지에서 또 운세 결과를 발표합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대길. 네, 가장 높은 길입니다. 뭐 밑에 써있는 내용은 저도 읽기 귀찮기 때문에 이 대길에만 의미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키타노 텐만궁에서 이제 그 다른 오마모리랑 같이 파는 것 중에 좀 특별한, 특별한 것 중에 하나 있는데요. 이 이제 키타노 텐만궁의 안쪽에는 그 이제 엄청 넓은 그 매실 정원, 매실밭이 하나 있는데요. 거기에 있는 매실나무의 그 가지 하나를 이렇게 잘라서 팔고 있습니다. 자, 이건 이제 오모이노마마, 그러니까 생각하는 대로라는 뭐 이름을 갖고 있는 건데요. 이제 이, 여기 이제 이렇게 꽃봉오리들이 있어서 집에다 놓고 이제 물에다 키우면서 이제 꽃이 피면은 선, 소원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뭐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하츠모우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키타노 텐만궁과 그 근처, 그리고 하츠모우데, 일본의 그 신년 풍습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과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넓고 얕은 일본 이야기 B급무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